웃어? <laughs> 좋아. 가만 있어봐. 1태 1스 2달 2 또는, 아 잠깐만. 암튼 1태 1태 할 거임. 1태. 헤이! 헤이! 와우. 총. 와! 됐다! <laughs> 야! 이게 아, 미쳤습니다. 암튼 다행인데 문제는 뭐냐면 올칠성이 안돼. 역시나 기프트카드 미션 가도록 하겠습니다. 8총에 1태 3별. 와, 배치 진짜 개깔끔한데 이거 보고 싶다. 제발 성공해라. 그래도 5성달부터 있으니까 46 기사까지는 회복으로 카바가 될라나? 안돼. 절대 안돼. <laughs> 다실 때 보고 암살 날려줘야 돼. 육성이라도 돼야 돼. 절대 안돼. 퀵론상 나중 올칠성이 됐을 때 별주사위 호로록 떨어지고 총들이 바바바바바바방 해가지고 헤드샷 맞추고 딜 찔끔 남은 거는 회복으로 컷하고 그런 느낌이죠. 바시령 안녕하세요. 모베터치? 뭐 어쨌거나 좋아. 일성 좋아. 어머, 골고루 너무 잘 맞네. 이러면은 뒷보스 그냥 딜 체크해보고 회복으로 컷 가능. 뒷보스 누구 뜨는지 확인하자마자 날리면 돼. 안 날려도 돼. 아, 와우. 앞보스도 맞았네. 우리 위험할 뻔했다. 우리 굉장히 위험. 잠깐만요. 이거 큰일인데? 아, 여기 있으면 돼. 우와! 핫! <laughs> 실화인가? 무슨 일이야? 됐어. 이러면 46 순삭이요? <laughs> 요 녀석만 불편하다. 나머지 완벽해 그냥. 이 녀석만 불편한 거야. 손해보면 안 된다. 기프트카드 10,000원이요 무려. 와우, 레온. 왕. 하지만 오히려 좋아. 이성 보스전이는 오히려 좋아. 그럼 날려야지. 오! 완전 이득! 개이득. 오, 야, 일성 드디어 맥 뚫렸어. 맥 뚫렸어. 그냥 그 상태로 우리 다음 기사까지 가자 그냥. 뭐 하지마. 뭐 합치지마. 얌전히 기다려. 와! 그렇지. 이거지. 너무 좋아. 아, 기카미씨 원래 훈수 없지 않았나요? 의견 제시. 이러면 어떨까? 예, 훈수 아니에요? 이거 어떻게 훈수야? 뽑지 말어. 조언도 아니고 의견 소통. 얌전히 기다려. 아, 그저 명령이라니. 뭐 하지마. 뭐 합치지마. 좋아. <laughs> 레온이 형 제발 일성짜리 암살은 냅둬봐. 어? 저 뒤에 옆에 있는 애. 유유. 아, 왜 안 들어가? 아, 이걸 잡네 일단은. 와, 오메. 아, 왜 자꾸 거기로만 들어가! 왜 자꾸 왼쪽만 가? 아, 제발 제발. 아, 왜 거기 말고 위로 한 칸만, 한 칸만. 아니 거기 말고. 아! 안녕. 일성짜리 스위치 나오고, 합쳤는데 총 나오고, 뽑았는데 총 나오고. 오. <laughs> 자, 누구세요가, 아유, 우리 누구세요 그래도 방송을 1년 넘게 보고 랜덤 다이스를 1년 넘게 하면서, 어? 이제는, 예, 이거는 무조건 성공이 올칠성 해야 돼요. 아씨, 디포스 잘 봐야 돼. 회복 각 봐줘야 된다 이거. 디포스 보고. 지금이라도. 야, 조용히 해. 너 이반 집중해 임마. 디포스 뭐야? 야야, 날려. 아, 야, 아직 기회 있다. 뽑았는데 별 실화인가? 자, 아니 할 수 있어. 그냥 끝났다고 생각하고 그냥 날려봐. <laughs> 이게 뜨네. 에라 모르겠다 하고 그냥 날려봐. 야, 정말 성공할 수 있어. 오케이. 일성만, 일성만. 비워놔라고. 그대로 냅둬. 아, 아니 그 왜 날려. 레온 맞아가지고 그 보스전이 노려야지. 너 그대로 뽑지마 그냥. 다음 침묵 잡을 때까지 뽑지마. 아니 뽑지마 제발 유유. 다음 또 레온 디포스 나오면 어쩔로 그래. 그 일성짜리만 복사해가지고 그것만 날리고 너 멘탈 잡아 지금. 너 멘탈 무너진다 지금. 일성짜리만 복사해가지고 그것만 날리고 다음 저까지 기다려. 보여줘. 내가 바로 누구클이다. 누구세요 클래스. 지금 렌나에 단계가 있다고. 지금 거진 최악이 핑키클. 지금 그 다음이 너야. 누구클. 핑키클, 누구클, 니그클, 니웨클. 어? 너 지금 반성해야 돼. <laughs> 침묵이니까 지금 뽑아야지. 뽑아가지고 암살과 호로록 보고 기사가 바꿔주는 거 호로록 날리고, 그 있는 것만 날려. 있는 거 됐어. 이제 건들지 마. 그리고 기사가 바꿔주면 바꿔준 대로 호로록 날리고 필드를 채우지 말라고. 다음 레온이잖아. 그지?
오케이. 자, 날려! 날려, 날려, 날려! 날려야지! 날려야지! 날려라고! 지금 날려! 침묵이 한번 더 잠그기 전에 날려라고 멍청아! 날려라고! 날려! 일성짜리! 날려! 아! 그거 잠겼잖아! 자, 아니 근데 너무 좋아. 지금 분위기가 좋다고. 분위기가 좋아요. 나쁘지 않아. 지금 정말 기적처럼 너무 잘 됐어. 전체적으로. 예. 디포스만 조심하면 된다고. 지금 디포스 살짝 살짝 위험한데. 누구세요야? 이성짜리 회복. 그렇지. 그것만 기다리고 있어. 슬라임 디포스 보고 기사나 레온이다. 그럼 그거 날릴 준비하는 거야. 아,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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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전집중 호흡하고 있어. 일단 손가락 올리고. 아, 날려! 야, 안 날려도 돼. 와, 너무 다행이다. <laughs> 뽑아가지고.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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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뽑았으면 됐어. 하지마. 뭘 하지마 지금. 아니야, 뽑아볼래? 아, 아니. 아, 뽑을까? 말까? 하지마. 됐어. 됐어. 다음 기사 참자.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마. 하나만 뽑아서 회복 하나만 가지고 있어볼까? 혹시나 좀 불안하잖아. 응. 그래. 됐어, 이제. 건들지 마라. 아, 한 번만 성공하자, 진짜. 디포스 잘 보고. 뻥. 뻥. 호로록 호로록 뽑아. 호로록 뽑아. 아니, 호로록 뽑아. 어차피 침묵이야. 다음 기사 뜨잖아. 호로록 뽑아라고. 뽑아! 뽑아! 야, 이 멍청한 녀석. 아니, 진작에 뽑아가지고. 아니, 스킬 맞기 전에 뽑고 날리고, 기사가 스킬 한 번 더 쓰고 날리고, 다음 기사 뜨고 날리고 날리고 했으면 다 됐잖아. 와, 근데 미쳤네, 에임. 야, 됐어. 아니야, 잠깐만. 너 에임 미쳤어 지금. 없어? 뽑는 게 없어? 아, SP가 없는 거야 지금? 한 번을 못 뽑네? 와, 레전드네. 됐어. 아, 야, 에임 레전드인데. 너무 좋아요. 자, 날려. 날랄랄랄. 여기 한 발, 여기 한 발, 여기 한 발. 유유. 아, 그렇지, 그렇지. 여기 한 발, 여기 한 발. 제발 명당이야. 여기 못 날. 이성짜리 날려! 날려라고 멍청아. 이성짜리. 아, 왜 안 날렸을까 우리? 야, 누구세요? 너 왜 안 날렸을까 방금? 아, 레전드네. 제발. 못 써? <laughs> 좋아. 디포스만 제발. 아, 진짜. 운빨 존망이 신이시여. 제가 그냥 다음 기사까지 무난하게 봤다 그냥 딱 두 발만 한 번만 맞춰주세요 제발요. 아. <laughs> 우후. 호호. 좋아. 제발 제발. 으악! 제발 제발 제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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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너무 좋아. 으악! 접자. 아, 어렵다. 어려워. 어렵다, 어려워. 야, 어렵구만.